어, 유튜브 형님들 안녕하세요. 자, 오늘 이제 새로운 회차가 시작됐고 이제 리그 경기들이 또 시작이 되네요. 음, 그래서 그거 이제 분석해 드리도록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어제 경기 잠깐 복귀하면은, 일단 어제 뭐 국내 경기는 그래도 메인 들어오면서 뭐 어제 엊그제 메인들이 들어와서 뭐 연승을 했죠. 형건 뭐 솔직히 일 세트 좀 그랬어요. 흥국 이 문어 대가리가 어? 닭장 좀 쓸 거라 예상했는데 갑자기 정윤주 나오고 피치 나오고, 근데 피치한테 다 썰려버리더라. 어? 그래서 뭐야 했는데 이거 일 세트 쳐, 터져버렸죠. 그리고 리시브 다 터져버리고. 근데 그래도 형건이 에, 김다인과 이다연이랑 누구 썼노? 정지훈 썼나? 아무튼 누구 계속 쓰면서 그래도 확실히 세터 차이가 나죠. 다인이 국대 세터인데 흥국이 세터보단 낫다는 거 보여줬고, 또 피치 빼주고 하고, 우리도 결국에는 뭐 일, 이 쿼터 졌지만 우리 담비 에, 이 차전에 그 끔찍한 부분을 했지만 결국에는 어제 엠브이피 받고 이겨줬죠. 어, 그리고 나머지 뭐 항공 노답이네요. 디비 노답이네요. 전북 빵골 노답이네요. 어, 아무튼 뭐 그래도 국내는 메인 들어오면서 좋았는데, 아, 야, 유로파가 좀 아쉽네요. 아, 뭐 첼시도 이기고 어제 뭐야 리옹도 이기고 뭐 야기엘로도 이기고 파포스도 이기고 뭐 요거는 들어오긴 했지만은 이 나머지 아 오버를 근데 하, 토트넘 경기 오버도 있었고 레인저스 오버, 그 다음에 이제 또 뭐 있었노, 아약스 오버. 그 세 개 중에 존나 고민을 했는데 하, 오이 그 두 나머지 두 개는 오버가 뜨고 토트넘이 오버가 안 뜨네. 그 베티스는 뭐 하는 인간들이고 도대체. 좀 아쉬운 부분이네요. 어제 그 이슈 있었던 친구, 친구들은 다 이겼네요. 제가 중간에 분석해서 그 다음 리그 일정 있는 애들 뭔가 좀 그게 있긴 한데 그래도 이길 팀은 이기지 않을까. 아, 이겨줬네. 그게 좀 아쉬운 부분. 그리고 로마 경기 또 다 와가지고 또 처먹히노. 어? 어? 진짜 추가 시간 삼 분이었는데 정확히 삼 분에 그 우즈벡 스타인 쇼무, 쇼무도로프가 아무튼 고인간이 골 넣으면서 어, 무승부도 좀 아쉽게 됐네요. 어, 좀 아쉬운 부분. 뭐 이번 주 뭐 새로운 회차 시작하고 주말에 예, 다시 싹 다 먹도록 합시다. 음. 그리고 이제 오늘 경기들 갈게요. 오늘 경기들이 뭐 몇 개 없긴 한데 그래도 뭐 가야죠. 어. 라치오요. 라치오도 막판에 처먹혔죠. 라치오는 두 장, 두 명 퇴장 당했는데 막판에 결국에는 어, 골 집어넣으면서 오버 떠버, 떠버리더라고. 어. 아, 아무튼 그래요. 뭐 여러 극장들이 많이 터지네요. 극장으로 웃, 웃으신 분도 있을 거고, 극장으로 이제 저처럼 우신 분도 있을 거고, 뭐 그렇습니다. 첫 번째 할게요. 노리치 대 옥스퍼드.
뭐 주전 미드필더인 맥린 미정이고, 옥스퍼드 뭐 수비 하나 결장이고, 일단 일 차전은 옥스퍼드가 이 대 영으로 이겼습니다. 근데 현재랑 그때랑 경기력 자체에서는 좀 반대죠. 옥스퍼드가 좀 사실상 지금 사경을 헤매고 있고, 특히나 원정에서의 경기는 뭐 좀 많이 좀 삐꾸죠. 어, 네 경기 동안 거의 다 무득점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, 그나마 홈일 때나 뭐 갈 수 있지. 노리치는 확고하게 그래도 홈에서 좀 더 나은 페이스와 최근의 경기력도 크게 문제되지 않은 것 같다. 아, 소경기는 뭐 노리치 쪽으로 그래도 보는 게 맞지 않나. 큰 뭐 부상자도 딱히 엄청 많은 것도 아니고. 어, 그리고 기준점 대비해서는 뭐 언더 볼게요. 음, 뭐 노리치만 골 넣을 것 같은 느낌? 음, 그런 느낌으로 언더 볼게요. 그 다음에 이제 맹글 대 맹글 대 마인츠. 맹글이 오늘 수비 쪽에 누수가 있죠. 주전 스컬리랑 그 다음에 이타쿠라, 어, 니혼진, 어, 일본 친구, 어, 이타쿠라가 결장하고, 그 다음 라이츠 뭐 서브 미드필더인데 딱히 필요 없고 결장하고, 그 다음에 호노렛 결장 중이고, 그 다음에 주전 키퍼도 결장 중이고, 마인츠는 수비수의 벨 정도 빠지고, 일 차전은 뭐 맞대결했을 때 일 대 일로 비기긴 했습니다. 어, 그때 뭐 경기력 자체도 비등했던 부분이기도 하고, 음. 그리고 맞대결에서도 지금 뭐 감독 간의 전적도 영 승 이 무 영 패, 이 두 감독이 뭐 만나가지고 뭐 이 무를 기록했네요. 뭐 그런 지표도 있고, 마인츠가 지금 뭐 못하는 부분은 없죠. 잘하고 있습니다. 원정 경기력도 뭐 중간에 이제 연패 탔던 그런 구간이 있긴 하나 다시 또 정상으로 돌아왔고, 반대로 맹글도 홈에서는 좀 치죠. 득점력도 살아나고, 뭐 아웃곡 전이야 그거는 이제 퇴장 때문에, 예, 그랬던 부분이기도 하고, 이 경기 자체 뭐 승패로 보기에는 좀 빡빡한 경기이긴 하죠. 음, 그래서 일단은 뭐 그래도 본다면은 어 그래도 두 팀의 오늘 수비 쪽에 뭐 센터백과 그 다음에 측면, 그 다음에 마인츠도 뭐 한, 한 자리가 빈 느낌, 둘 다 뭐 골에 대해서는 최근에 크게 문제가 없다. 둘 다 뭐 골 넣으면서 뭐 좀 더 이제 흐름이, 예, 좀 더 나은 쪽이라고 하면 그래도 마인츠가 역배니까 풀쪽 한번 보시는 게 낫지 않을까. 아, 마인츠 프렌에 오버 볼게요. 그리고 이제 칼리, 칼리 대 이제 제노아. 어, 일단은 뭐 칼리 쪽에 기존의 공격수 루분보 결장 중이고, 그 다음에 제노아도 앞선에 비티냐 결장 중이고, 수비에 바니 결장 중이고, 소스비도 원래 안 나왔는데 오늘은 이제 나올 수도 있긴 합니다. 아, 그래서 뭐 기존의 부상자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두 팀 다 뭐 현 폼에 대해서는 누가 더 낫냐 하기에는 좀 애매하긴 한데, 그래도 그래도 굳이 굳이 따지자면은 제노아가 좀 더, 어, 낫지 않나. 아, 뭐 크게 어느 한쪽 확 유리하다 볼 수 없긴 한데 그냥 세부적인 지표를 봤을 때는 웬만한 팀들에서도 뭐 경기력이 반반 이상 가는 그런 느낌. 그리고 이제 오늘 원정 경기다, 아, 칼리노 홈이다. 홈 원정 뭐 크게 얘네들이가 어디가 더 낫다, 얘네가 뭐 홈 원정 그지다 라기에는 좀 그렇죠. 물론 다섯 경기 동안 제노아가 승이 없긴 하지만은 칼리도 뭐 홈에서 뭐 엄청 잘 나가는 것도 아니고 여러모로 골치가 좀 아픈 경기긴 하죠. 근데 그래도 아까 말했듯이 뭐 최근에 이제 지표적인 부분을 봐도 제노아가 좀 더 낫기도 하고 역배기도 하고, 제노아 풀쪽 보고, 그다음에 기준점 대비해서 얘는 뭐 언더 찍어야죠. 언더. 뭐 오버에 대한 기대치 값은 두 팀 뭐 그냥 전술적인 측면을 생각한다고 해도 뭐 오버는 좀 기대가 없다. 언더 봐야지 뭐. 음. 다음에 툴루즈 대 모나코. 어, 툴루즈 뭐 주전 키퍼 결장 중이고 팀 내 득점 일 인 아부크랄도 여전히 빠져있고, 그다음에 조슈아 킹도 뭐 빠져있고. 근데 뭐 얘네가 빠졌는데 지난 경기 그 앙제전이었나? 네 골 넣었죠. 아, 물론 이제 앙제와 모나코는 좀 다른 다른 팀이긴 하나. 아, 모나코도 오늘 주축 미드필더인 자카리아 빠지고 서브 미드인 마가사 빠져있고 여전히 골로빈도 뭐 미정이고. 어, 일단은 그래도 전력적인 노수에 있어서는 뭐 툴루즈 쪽이 좀 더 아쉽죠. 모나코야 뭐 depth가 넓으니까 그래도 뭐 핵심이긴 하나 자카리아도 삼선의 미드. 예. 그래도 뭐 좀 더 손 여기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긴 한데, 음, 일 차전은 뭐 모나코가 홈에서 우위 있는 경기를 가져가면서 이 대 영 뭐 마인까지 하면서 승리를 가져갔죠. 모나코도 이제 챔스 뭐 탈락, 아 챔스라나 뭐 챔스 나갔었죠 이 인간들. 기억이, 이 인간들 나간지도 기억이 안 나나. 챔스 나갔지 않나 얘네? 어. 맞나? 내 기억이 왜곡. 아 챔스 나갔죠. 어, 챔스 나갔는데 이제 탈락했잖아요. 이제 리그에 집중해야 되고, 뭐 순위를 봐도 지금 뭐 밑에서 리옹이 또 치고 올라오고 있고, 뭐 릴, 리옹 뭐 이런 애들 치고 올라오고 있고, 챔스권까지는 뭐 다이렉트로 갈 수 있는 뭐 점수는 이제 삼 점 차. 리그에 빡 집중해야 될 시기긴 해요. 근데 아, 이 원정 모나코는 좀 손이 안 가죠. 어, 예전에는 이제 원정 로마랑 뭐 단골팀 아닙니까? 근데 요새는 이제 원정 로마도 좀 하죠. 아, 이제 원정 모나코는 좀 진짜 손이 안 가요. 기본적으로 거의 뭐 이 실점 이상씩 하니까. 대신에 뭐 득점도 원정에서 리그 기준으로 보면 한 번 빼고는 다 박았을걸요. 그만큼 이 여전히 수비에 대한 요소, 또 원정만 가면은 애들이 뭐 잔디가 달라져서 적응을 못하나 계속적으로 미스도 많이 나는 상황이기도 하고, 반대로 이제 툴루즈 뭐 나름 이제 홈에서 좀 치긴 했죠. 근데 최근에 좀 경기력이 어느 정도 이름값 있는 팀들한테도 지고 있고 몽펠한테도 진 거 좀 충격적이긴 합니다. 근데 그래도 골은 좀 받고 있고, 어, 홈에서도 얘네 보면은 리그 기준으로 봤을 때 무득점을 한 적은 딱 두 번 정도? 어, 밖에 없기 때문에 용기는 뭐 오버를 보는 게, 예, 가장 낫지 않나.
그리고 승패 라인은 하, 모나코가 원정이라 가지고 아, 좀 애매해요. 아, 그래서 뭐 그냥 오버만 찍으세요. 승패는 모르겠다. 모나코는 원정은 좀 손이 많이 안 가요. 너무 많이 안 가. 얘네가 원정에서 이긴 경기가 십일월 달이다. 십일월 달. 어, 스트라스부르전. 그거 제외하고는 원정에서 이긴 적이 없다. 지금 몇 개월 지났노? 어, 거의 한 뭐 사, 사 개월 동안 원정에서 승리가 없는데 어떻게 찍어? 못, 못 찍지 뭐. 애매합니다. 그리고 이제 마지막 경기 브레다 대 스파로테인데, 브레다 뭐 주전 수비수인 반데버그 미정이고 루카센 주전 수비수라고 해야 되나? 그냥 반주전급 결, 뭐 수비수 결장. 그다음에 스파로테 여전히 뭐 미드에 키토라노 어, 미정 중이고, 뭐 최근에 이제 브레다의 경기력이 별로 좀 좋지 않아 보입니다. 근데 그래도 원정 경기들이 좀 대부분이기도 했고 홈에서의 수치만 봤을 때는 뭐 나쁘진 않죠. 아, 뭐 전체적으로 패배만 봐도 올 시즌 사 패, 사 패도 뭐, 뭐 그렇게 나쁘진 않죠. 물론 일 패, 이 패 한 뭐 그런 팀들보다는 딸릴 수 있긴 하나, 아, 사 패도 그래도 뭐 좀 알크마르, 위트, 나름 뭐 호벤 좀 강력한 애들이 좀 있었죠. 어. 그리고 음, 나름 뭐 패전도 비이고 뭐 헤라전도 뭐 트웬테전도 뭐 잘 안 지고, 그래도 홈에서는 좀 뭐 믿어볼 만한 친구 중에 하나. 그런데 이제 스파로테가 직전 경기에서 골이 좀 터졌죠. 어, 얘네도 골 가뭄 아니었습니까? 그래도 홈에서는 썩어도 존치 잘하는 인간들이었는데 저번에 어, 아직도 기억이 납니다. 진짜 금액을 올려가고 싶었던 경기, 흐로니언과의 홈 경기 첫 승을 했죠. 그리고 빌럼전 잡고 이 연승. 빌럼전에서 골이 네 골이나 터지긴 했습니다. 근데 물론 분위기는 이어갈 거라 생각하는데 하필 또 원정 경기이기도 하고, 그래도 홈에서는 좀 치는 브레다, 아, 실점적으로 또 그래도 좀 더 나은 상황이기도 하고, 스파로테가 원정에서 끼케야 뭐 득점력이 뭐 없어요. 어, 많이 넣어봐야 두 골인데 어, 직전에 한 번 터졌다고 해서 오늘도 뭐 브레다 상대로 폭격을 할 것이냐, 아, 그건 좀 아닌 것 같다. 그래서 경기는 어, 언더를 보시는 게 가장 낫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아, 직전에 한번 네 골 터졌다고 오늘 또 터진다는 법도 없고, 브레다도 최근에 그 발베이크 경기? 예, 그거 한번 이제 오 대 영으로 개 털린 거, 그거는 좀 의문이긴 한데 그 전까지는 그래도 뭐 나름 이름값 있는 애들한테도 일 실점 내로 다 커트라인 하는 거 보면은 오늘도 뭐 언더가 맞지 않나. 음. 그래서 언더 보고, 어, 승패는 모르겠어요. 그래서 오늘 이제 준비한 꼴랑 다섯 경기 다 해드렸고, 이 중에서 마음이 맞다 생각하면은 가져가 보시고, 마음이 안 맞다 생각하면은 자기 스스로 한번 가져가 보시길 바랍니다. 모두 건승하시고 내일 뵙도록 할게요.